방미의 뉴욕 일기장, 지금으로부터 14년 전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펼쳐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욕 일기장 첫 번째가 나가는 날입니다. 14년 전 이야기이긴 하지만 정말 뉴욕에서의 처절했던 저의 스토리를 블로그에 남겼던 글들이고요. 아마도 지금 들으시면 그때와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좀 복잡하게 여러분들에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뉴욕을 생각하면서 잘 풀어서 들으셨으면 하고요. 어쨌든 뉴욕 스토리 일기장 재미있게 들어주시고 보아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나는 1983년 공연을 계기로 하여 처음으로 미국을 방문했다. 미국의 뉴욕과 LA를 시작으로 미국에 대한 매력을 느끼고 한국의 연예계에서 많은 활동을 하던 당시에도 1년에 3, 4회를 공연과 여행으로 방문하게 되었다. 나는 미국에 대한 마력에 나도 모르게 지겨웠던 연예계의 생활을 은퇴라는 개념도 없이 접어버리고 1993년 미국 유학길에 올랐고 일단 보스턴에서 1년 정도를 체류했다. 보스턴에서 1년 정도를 지내는 동안 영어가 시급했던 나로서는 language school을 다녔고 이후 연극과 뮤지컬에 관심을 보이고 보스턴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LA로 넘어가 2년 동안 본격적인 체류를 시작했다. 나는 많은 관심거리로 서울에서나 미국에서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어떤 사람이나 처음으로 어떤 곳에 가서 어떻게 적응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의 공통적인 문제이다. 미국에서 어떻게 생활하며 돈도 벌고 문화생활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은 길다면 길지만 하루하루가 짧은 나에겐 하루 일과 중 운동 외에 가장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 일이었다. 현재 LA에 있는 영주권 시민권 그리고 불법 체류자들을 포함한 약 60만 명이 넘는 가장 많은 한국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다. 나는 LA에서 생활하는 동안 코리아타운은 음식을 사거나 기타 특별한 일이 아니면 나가지 않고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수많은 집과 땅들을 모니터하고 브로커들을 만나서 부동산 시장을 파악하기 시작했다.
지금의 현실은 한국 사람들이 LA의 땅값과 집값을 많이 올려놓았다. 그만큼 한국 사람들은 돈에 대한 이제가 밝고 외국의 부동산 시장에도 관심이 많고 어디를 가나 잘 나가는 도시에는 한국인이 있다. 하지만 그것은 어느 한 단면에 지나지 않을 뿐 한국인들은 머리는 좋지만 무엇인가 안 좋은 면이 있다. 한국 사람들의 투자법은 자기 살을 깎아먹는 식의 투자법이 많다. 예를 들자면 이웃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듯이 투자에 대한 개념이 없어 투자를 하게 되다 보니 한국 사람들끼리 사고팔고 서로 가격을 올리고 시간이 흐른 후에는 많은 거품이 만들어지고 많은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지금도 꼭대기에 있는 거품 많은 부동산의 가격에 누가 폭탄을 맞게 될지 걱정스럽다. 뉴욕의 경우는 비슷하지만 다르다. 뉴욕에서도 한국인들은 어떤 부동산 소식을 듣는다면 주식에서의 개미 투자자들 마냥 줄을 서서 사려고 달려든다. 뉴욕의 부동산에는 유태인들이 많다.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돈의 거래가 많은 곳은 거의 항상 유태인이 연결되어 있다. 나는 LA에서 지내는 동안 현재 미국의 부호들이 가지고 있는 1996년에서 7년 사이 집들은 미화 약 80만 불에서 100만 불, 현재는 200만 불에서 300만 불 정도의 집들을 보게 되었다. 2007년을 말하고 있습니다. LA에서 여러 번 집을 살 기회가 있었으나 어디에서 정착할지 모르는 나의 미국 생활 때문에 자동차와 음악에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했다. 1997년 IMF가 터져서 우리나라는 환율이 1달러당 2,200원까지 오르는 사건이 생겼다. 그 당시 나는 내가 가지고 있던 달러와 자동차와 물건들을 팔아서 미국 떠날 때 가지고 갔던 돈보다 더 많은 이익을 남겼고 환율에 대한 무서운 힘을 알게 되었고 경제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다. 재테크는 제일 먼저 환율 움직이는 속도와 시간, 돌아가는 경제의 움직임이라 본다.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경험에 의해 장기 체류나 이민, 미국 생활을 하려는 사람들은 어떻게 미국이든 한국이든 어디서든 손해를 보지 않으며 즐겁게 생활할 수 있을까 고민해 봐야 한다는 것이다. 뉴욕에서 생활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뉴욕이 좋아서이다. 뉴욕은 나에게 꿈의 도시이다.
뉴욕에서 살고 싶다는 문제가 아니라 마냥 손쉽게 돈이 많아서 가지 않는 이상 단지 자신의 기분과 욕구 충족을 채우는 동시에 고생의 시작이라 하겠다. 뉴욕은 정말 사랑스러우면서도 잠시라도 한번 살아본다면 도저히 도저히 잊혀지지 않는 그런 도시임에 틀림없다. 나는 그런 뉴욕이라는 도시를 이 글을 읽어주시는 분들에게 왠지 모를 두려움과 막연함을 조금이나마 없앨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한다. 2007년 6월 방미 뉴욕 일기장 첫 번째 스토리입니다.